자, 계속하겠습니다. 본론에서 설명하겠지만 갈루아 군 중에서 순환군은 계속 치환을 하면 원래의 치환으로 돌아온다. 갈루아 인생도 그가 발견한 이론처럼 다시 그가 남긴 자취를 찾아서 되돌아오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갈루아 이론을 읽었을 때 직감적으로 그는 나의 운명이라는 것을 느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기시감이 들었다 이거죠. 양자물리학 중 끈이론에선 모든 것은 파동과 같은 끈으로 되어 있다고 한다. 갈루아가 생애 마지막 날의 결투에서 상대방이 총송아, 총, 총, 총알에 그의 몸이 관통되었을 때 그 충격으로 갈루아의 생각도 갈루아의 몸에서 튀어나와 끈 파동으로 변환돼서 다른 우주로 이동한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갈루아는 남들과 다른 그런 뇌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다른 우주로 이동할 수 있는가 그걸 알, 알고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갈루아가 어, 권총 대결에서 어, 진 이유는 갈루아가 진짜 그, 그 자기가 이제 진 게 아니라 일부러 자기가 늦게 총을 뽑았다 이거죠. 왜냐하면 자기는 다른 우주를 이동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충격에 의해서 어, 자기 몸을 관통했을 때 이제 그 자신의 생각이 이제 끈으로 변환돼서 파동이죠. 그냥 에너지, 에너지로 변환돼서 다른 우주로 이동해야 된다. 이동하는 걸, 이동하는 방법이 그 방법인 걸 알았기 때문에 갈루아는 이제 우리가 알기에는 갈루아가 이제, 어, 이제 권총 대결에서 어, 진 줄 아는데 갈루아는 그렇게 이제 남들과 다른 이제 비상한 머리를 소유했는데 갈루아가 질 리가 없죠. 당연히. 그, 그리고 이제 그 이전에 갈루아도 이제 권총 대결을 많이 했는데 다 이겼다 이거예요. 근데 왜 그날 졌을까요? 그 말이 안 된다 이거죠. 갈루아는 일부러 자기가 총을 늦게 뽑았다 이거죠. 왜? 이유는 다른 우주로 이동하기 위해서. 그것이 나의 뇌에 포착되어서 내가 그가 되어서 그의 유언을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그 그때 총알이 몸을 관통하는 그 충격에 의해서 갈루아의 생각이 갈루아의 생각이 몸에서 튀어나가지고 이제 다른 우주로 이동해서 지금의 내, 내, 뇌에 포착이 돼서 이제 제가 갈루아 유언을 봤을 때 어떤 직감적으로 기시감을 느낄 수 있었다 이거죠. 갈루아가 라그랑주의 논문을 보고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연구했을 때 다른 수학자들도 라그랑, 라그랑주의 논문을 연구했는데 갈루아만 방정식의 해의 대칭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연구했다. 그러나 이 책에 나오는 Tartaglia나 라그랑주도 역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 방식과는 다른 방향으로 각각의 해법이나 획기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이것은 Tartaglia와 라그랑주와 갈루아가 결국 같은 사람임을 보여준다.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하는 기간이 한 이천 년 정도 되죠. 거기에 제 책에도 나오겠습니다만 히파수스부터 해가지고 알콰즈미, 그리고 Tartaglia, 라그랑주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어, 방정식 증명에 이제 업적을 남기신 분들이 쭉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한결같이 기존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생각했고 다른 길을 갔다 이거죠. 아까 우리 아, 앞에서 제 시에서 언급한 것처럼 어, 가지 않은 길처럼. 이유는, 이유는 우리가 알기로는 각각의 사람들은 다 다른 사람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알고 보면 각각의 사람들의 몸만 다른 거지 그 사람들의 정신은 결국 동일인이다 이거죠. 그 동일인이 어느 시대에는 히파수스의 몸에서 태어나고, 어느 우주에서는 Tartaglia의 몸에서 히치하이킹하고, 어느 우주에서는 라그랑주의 몸에서 히치하이킹하고, 어느 우주에서는 갈루아의 몸에서 히치하이킹하면서 인생을 살면서 이제 방정식을 증명해 나간다 이거죠. 결국 한 사람이다 이거죠. 결국 한 사람이다. 왜 그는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거치면서 그 이론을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나오, 나오게 하려고 했을까? 그리고 갈루아는 삼 차와 사 차 방정식의 근들이 치환에 대해서 일정한 규칙이 생긴다는 것을 발견한 후, 한 후 감격과 환희를 느꼈고, 나는 이 갈루아 이론에서 유용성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감격과 환희를, 환희를 느꼈다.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갈루아 이론이 뭐 수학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획기적 발견인데, 그 반면에 발견에 대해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유용하다라고 느끼는 부분은 별로 없다 이거죠. 근데 저는 어, 갈루아 이론을 봤을 때, 아, 이게 어, 수학적으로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우리 기존에, 지금은 모르겠는데 과거에 어, 수학한다 이러면 가족들이 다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laughs> 수학하면 어, 가난하고 어, 돈 못 번다 이거죠. 밥 굶는다 이거죠. 뭐 그런 어, 실제 예도 많고. 근데 제가, 제가 봤을 때 갈루아 이론을 봤을 때, 아, 저는 직감적으로 느낀 게, 아, 이 갈루아 이론으로 나는 어떤 경제적 부나 어, 갈루아 이론으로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런 걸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책을 쓰게 된, 된 거죠. 그 어떻게 그러면 경제적 부를 얻을 수 있냐 이런 거는 제가 어, 다음 동영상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갈루아가 있기 위해서는 라그랑주의 기여가 결정적이었다. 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 한 가지는 어떤 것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우리 뭐 다 알다시피 어 우리가 어떤 그 업적이나 어떤 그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늘에서 뭐 뚝 떨어지는 건 없죠. 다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이루어놓은 지식이나 결과 위에 어, 탑처럼 쌓아 올리는 거죠. 어, 뉴턴도 말, 자기가 업적을 어떻게 그렇게 나, 어, 이루었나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자기는 과거에 거인들의 어깨 위에서 더 멀리 봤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뭐 갈루아도 똑같습니다. 위대한 갈루아의 증명도 이전에 라그랑주의 논문이라는 어, 거인의 어깨 위에서 쌓아올린 거죠. 나도 이런 사실을 내가 쓴 자바책이나 제이에스피에 적용해 보았다. 제가 어, 원래 프로그래밍을 했는데 이제 제가 쓴 자바책이나 제이에스피에 동일한 방식으로 제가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기존의 것을 따르는 사람들, 따르는 사람들처럼 시행착오를 일일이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행착오를 거친 나는 뒷사람을 위해서 그 경험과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주면 다른 사람은 좀 더 편하게 기존의 이론을 배울 수 있고 쉽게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이다. 갈루아가 어, 스무 살 나이에 어, 불가해성을 증명할 수 있었던 것은 어, 결국에는 어, 이전에 라그랑주나 이런 위대한 수학자들의 어, 뒷받침이 있은 거죠. 그리고 어, 다른 교훈 한 가지는 Tartaglia와 라그랑주, 갈루아의 경우에서도 알 수 있듯이 남들이 하는 대로 하면 반드시 실패하는 것이다. 남들이 해서 안 되는 방법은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보기에는 엉뚱하고 바보스럽고 더 복잡하게 보이나 그것이 남들처럼 하는 것보다 성공 확률이 높은 것이다. 남들이 이미 사용한 방법은 성공 확률이 영 퍼센트이다. 현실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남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 그런 경우가 많죠. 제가 앞에서 그 시에서 예를 든 것처럼 남들이 간 길로만 가면 남들이 겪은 결과밖에 어 이제 얻을 수 없다 이거죠. 남들이 가지 않은 길로 가면 그 실패할 수도 있는데 성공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방법대로 하는 것보다는 확률이 높다 이거죠. 이처럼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도 능력이고 그 능력은 반복적인 연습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 때 살다가 남들이 안 하는 방법대로 또는 행동을 잘 하느냐, 그거, 그거는 또 다른 문제죠. 그게 생각이 그런 거고 실제 또 실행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런, 어, 그런 실행은 평소 때 어, 꾸준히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또 이런 관점은 현실의 다른 분야에서 충분히 이롭게 적용할 수 있다. 이 책의 목적은 아무런 가공되지 않은 갈루아의 생각을 알아보는 것이다. 지금까지 나온, 지금까지 나온 다른 갈루아 관련 서적들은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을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서 군이론이나 체이론을 설명하면서 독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는 아이디어로 책이 쓰여졌다. 그러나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처럼 각각의 책의 집필 아이디어는 좋으나 나처럼 어느 정도 갈루아 이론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그나마 책의 내용을 쉽게 따라갈 수 있으나 일반인들이 읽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어, 기존 책에 나오는 군이론이나 체이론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갈루아가 생존 당시에는 그런 이론은 없었죠. 갈루아가 죽고 난 다음에 뭐 다른 수학자들이 갈루아 이론을 보면서 이제 어, 그런 이론을 형식하고 정리해서 나온 어, 이론들이죠. 그리고 갈루아가 처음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했을 때는 현대 갈루아 이론에서 쓰이는 군이론이나 체이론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자, 말씀드렸죠. 그런 이론들은 갈루아 이후에 후대 수학자들이 정립한 것이다. 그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책은 이런 현대 대수학에 나오는 군이론의 체이론을 이용해서 어떤 갈루아 이론을 이제 갈루아가 어떻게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하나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런 개념 자체가 이제 너무 어렵죠. 제가 책을 쓴 이제 뭐 아이디어는 그럼 이제 갈루, 어, 갈루아가 생존 당시에는 그런 이론이 없었으니까 분명히 갈루아는 이런, 이론 없이도 오차 방정식이 어떻게 근의 공식이 없나 어, 이런 걸 분명히 어, 알게 하는 그런 힌트나 어, 아이디어 그런 걸 어디선가 얻었다 이거죠. 어, 제 의도는 이제 어, 그럼 그게 뭔가, 내가 만약에 갈루아라면 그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그런 아이디어가 무엇인가, 그게 궁금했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존에 무슨 뭐 그, 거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뭐 책이나 어, 그런 뭐 논문 뭐 그런 그런 뭐 학설 그런 건 없습니다. 어, 다 보면 이제 뭐 갈루아 이론에 대해서 뭐 현대 대수학에서 나오는 어, 내용이나 갈루아 이론을 이제 쭉 설명하는 책이나 논문이 대부분이고, 갈루아가 어떻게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어떤 방식으로 알았을까? 아이디어가 뭘까? 이런 걸 언급한 책은 없습니다. 그런 이론들은 갈루아 이후에 후대 수학자들이 정립한 것이다. 참고로 현대 군 이론은 지금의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기반 이론으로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 어, 요즘 비트코인이 많이 언급되고 있죠. 어, 비트코인에도 어, 그 현대 대수학에 나, 나오는 군 이론이나 체이론이 나오죠. 타원곡선을 이용해서 군 이론이나 어, 이런 게 기반 이론으로 많이 쓰입니다. 따라서 이 책의 제목처럼 갈루아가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한 후 현재 다시 태어나서 이백 년 전에 결투로 인해 죽기 직전에 갈루아가 어떤 식으로 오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했는가를 회상하는 식으로 책을 썼다.
그런 후 그는 현재에서 스무 살 이후의 생을 이어나가는 것이다. 끝으로 제 생각을 책으로 엮어서 출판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경문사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책을 읽고 책에 대한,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그 외에 여러가지 뭐 소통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제 카페 주소 있죠? 어, 폰으로 큐알코드를 찍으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